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김범준입니다. 20년의 시간 동안 조직의 구성원 그리고 조직의 리더로서 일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조직 내에서 발생하는 갈등의 대부분이 커뮤니케이션 문제로부터 비롯됨을 알게 되었고, 이에 관심을 두고 회사에서 일어나는 언어의 흐름에 관심을 두고 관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다양한 책을 썼는데요. 이번에는 신간 말투를 바꿨더니 관계가 찾아왔습니다를 통해 간결하면서도 품격 있는 말투로서 우리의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저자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웹을 검색하다가 재미있는 문장 하나를 얻었습니다. 개에 물린 사람은 반나절 만에 치료를 받아 집으로 가고, 뱀에 물린 사람은 3일 만에 치료를 마치고 귀가한다. 그러나 말투에 물린 사람은 10년이 지난 지금도 입원 중이다. 어떠신가요? 혹시 말투로 누군가를 물지는 않으셨나요? 아니, 누군가에게 말투로 물린 적은 없으신가요? 3, 4, 1원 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한다는 것인데, 그만큼 우리의 말투는 신중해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책은 관계를 해치는 세상의 잘못된 말투를 찾아내는 한편으로 언성을 높이지 않으면서도 하고 싶은 말을 명확하게 그리고 편하게 하는 말투를 제시하려고 했습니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께서 스스로의 말투를 편하게 매니지먼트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애쓰지 않아도 저절로 잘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인 말투의 비밀을 찾아내시기를 기대합니다. 사실 이 책은 저자인 제 자신의 반성문과도 같습니다. 저자인 제 자신이 잘못된 말투로 인해 직장에서 그리고 가정에서 삐걱거리는 관계를 만들었으니까요. 마침 말투를 돌이켜볼 기회가 생겼고, 그때 제 자신의 잘못된 말투를 발견하는 한편으로 품이 있으면서도 간결한 언어를 지닌 분들을 유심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정리해서 이 책으로 출간하게 되었죠. 한 사람의 말투는 그 사람의 존재의 집과도 같다고 합니다. 자신이 쓰는 말투의 한계가 결국 자신이 맺게 되는 관계의 한계라는 말도 있습니다. 우리들 자신을 규정하는 말투, 분명히 한 번쯤은 잘 살펴보고 개선해 볼 만한 키워드가 아닐까요? 특히 무턱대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에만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이 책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플라톤의 명언이 있습니다. 기억해 두십시오. 현명한 사람은 할 말이 있기 때문에 말하지만 바보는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한다.
다양한 사례를 실제 있었던 일을 위주로 소개해드렸으니 틈나실 때마다 들춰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메소드 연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배우가 극중 배역에 완전히 몰입해 실제 인물이 된 듯 연기하는 기법을 이르는 말입니다. 연기자가 정신과 육체 등 모든 면에서 드라마 속의 인물에 이입되어 연기하는 것으로 영화 분노의 주먹에서 살인적인 감량과 증량을 반복했던 배우 로버트 드니로가 메소드 연기의 대가입니다. 참고로 그의 모습을 본 영화 팬들은 영혼도 감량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까지 했답니다. 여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영화에서 메소드 연기가 영화의 질적 수준을 좌우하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에서도 메소드 말투가 관계의 레벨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메소드 말투? 무엇일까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과 공간에 가장 적합한 사람이 된 듯 말을 하는 것입니다. 겁먹지 마십시오. 대단한 말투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남자친구가 군대를 갈 때 너가 군대 생활을 통해 얼마나 더 멋진 남자로 변신할 수 있을지 참 궁금해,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자녀가 시험 준비로 고민을 할 때 너가 기말고사를 통해 잘하는 점을 확인하면서 발전하길 기대해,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바로 그것이 간결하면서도 품위를 갖춘 메소드 말투가 되는 것이니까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름대로 커뮤니케이션 전문가로 인정을 받게 되니 이런저런 이유로 강연을 요청받습니다. 그런데 이 책 말투를 바꿨더니 관계가 찾아왔습니다를 집필하면서 아차한 순간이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강연을 해왔지만 끝난 후 뭔가 찝찝한 경우가 있었는데 대부분 말이 많았던 날이었던 겁니다. 앞에 나가 마이크를 잡는다고 대단한 사람이 된 것도 아닌데 나처럼 실력 있고 많이 아는 사람의 말을 당신들은 잘 들어야 해. 그래야 당신들이 바뀌어. 이런 시간방진 생각으로 떠들었던 것이죠. 부끄럽습니다. 그때 제 말투 얼마나 텅 빈 언어였을까요? 말을 많이 하면 알맹이가 사라진다는 것을 저는 몰랐습니다. 다음의 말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말부자는 가난하다. 하고 싶은 말이 많더라도 그 말을 마음에 쌓아두는 마음 부자가 최고다. 소음 전쟁으로 세상은 시끄러운 대화 환경이 일상입니다. 말로 전쟁을 하려 듭니다. 빨리빨리를 말투에도 적용하다 보니 관계의 여유는 사라지고 무례한 말투로 인한 상처만 가득합니다. 이런 세상에 저까지 거칠고 냉정한 아는 체하는 말투를 해서야 되겠습니까? 늦었지만 반성합니다. 앞으로 제 말투를 가다듬어 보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간결하면서도 품위 있는 말투로 말입니다.
말투를 통해 관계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의 말은 결국 돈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한 칼국수 집의 신발장 앞에는 신발 책임집니다 라는 문구가 붙어 있답니다. 신발 책임지지 않습니다 라는 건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고객의 신발을 책임지겠다니 신기하죠? 의아한 저와는 달리 칼국수 하나로 큰 돈을 벌었다는 사장님의 생각은 말투부터 달랐습니다. 칼국수 하나 맛있게 드시려고 여기까지 찾아오신 손님들인데 그분들에게 신발을 신경 쓰게 만든다면 그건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분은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깨달았습니다. 손님과 소통하는 언어만 바꿨을 뿐인데 그것이 관계를 변화시켰고 결국에는 돈줄이 나게 한 것이죠. 그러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투만으로도 돈을 더 잘 벌 수 있다. 주식 이전에 말투가 있다. 촌철살인에 익숙한 분들에게 일독을 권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촌철살인의 원래 의미는 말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니 말 조심할 것이라는 긍정적 내용이지만 현대에 와서는 뉘앙스에 다소 변화가 생겼습니다. 몇 마디 안 되는 말로 누군가에게 망신을 주는 것. 언어가 사회의 차가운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여 오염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하겠는데요. 상대방의 마음을 후벼 파놓고는 촌철살인이다! 어깨를 으쓱하는 분들, 이 책을 읽어야 합니다. 이 책을 통해 촌철살인이 아니라 촌철생인의 말투를 배워야 합니다. 즉, 차가운 말투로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들어 놓고는 즐거워하기보다 상대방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는 따뜻한 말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언젠가 가수 장필순 씨가 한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노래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어요. 노래를 잘하는 것보다 노래로서 하고픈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해요. 우리의 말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말을 통해서 하고픈 이야기를 잘 전달하는 것, 이것이 제대로 된 말투입니다. 우리의 말투가 조금은 부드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화가 나는 상황에도, 짜증이 올라오는 순간에도, 욕지기가 나오는 경우라도 일단 안전하게 화를 풀어낸 후에 스스로 짜증을 다독이며 따뜻하게 표현하는 그런 말투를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주변은, 우리 세상은 조금 더 아름답고 편해지지 않을까요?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후배를 보면서도 섣부른 짜증의 말 대신에 처음이지? 괜찮아. 우리 할 수 있는 것부터 천천히 해보자. 이렇게 짧게 격려하고 편하게 설명할 줄 아는 말투를 할 수 있는 바로 그날까지 우리 스스로 자신의 말투만큼은 매니지먼트 할 줄 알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음의 한마디를 선물하고 싶습니다. 대화에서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말투를 바꿨더니 관계가 찾아왔습니다를 쓴 저자 김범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